짱EZ하니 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쓸개에 관한 것인데요. 우리가 보통 관용적으로 또는 속담같이 이렇게 말하죠. 아이, 저 쓸개 빠진 놈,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담낭을 떼어내면 정말로 줏대 없고 결단력이 없는 나약한 사람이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의학 고서 중에 의학입문 장부조문이라는 문헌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담자, 중정지관, 결단, 출원이라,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해석하면 그 쓸개라는 것은 중정, 치우침 없이 곧고 올바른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중은요, 가운데가 아니고요, 적중하다, 꿰뚫다, 이런 뜻을 가진 중자입니다. 그 우리가 화살을 쏠 때 과녁에 적중하잖아요. 예, 중앙이 아니고요, 적중하고 어, 꿰뚫는 것입니다. 무엇을? 올바름, 바를 정자, 올바름을 꿰뚫는 것입니다. 그런 올바름이 있기에 좌고우면하지 않고 결단력 있게 예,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 어떤 포부가 큰 사람을 담대하다고 하고요. 이 사람이 용기가 있는지, 네, 그것을 알아보는 테스트를 담력 테스트라고 합니다. 날카로운 공격을 당하거나 또는 아주 놀라운 일을 겪었을 때 뭐 간담이 서늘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간과 쓸개는 용기와 결단 이런 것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옛날부터 봐왔던 것이고, 의학적 고서에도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결단력이 없는 사람을 봤을 때 아유, 저 쓸개 빠진 놈, 이렇게 얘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로는 이 담즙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쓰거든요. 와신상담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고사성어 중에 와신상담은 아, 전쟁에 패하고 나무 토막을 베고 자고 쓸개즙을 맛보면서 복수를, 예, 칼을 갈았다, 이런 고사성어인데, 이와 같이 인생의 쓴맛을 쓸개즙에 빗대어서 이렇게 나온 용어거든요. 종합하면 결단력이 없거나 우유부단하거나 인생의 쓴맛을 모르는 철없는 사람을 쓸개 빠진 놈이라는 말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쓸개라는 것이 과연 여기서 어떤 그런 결단이 나오는가? 예전 사람들은 그렇게 봤을지 몰라도 지금 쓸개에 결석이 생겨서 이 제거하는 수술도 하잖아요. 그럼 쓸개 빠진 놈들이 넘쳐날 텐데 과연 그런가? 뭐 현대 해부학적으로는 쓸개라는 것은 쓸개즙을 저장하고 농축하는, 그래서 이 쓸개즙이 저장돼 있다가 쓸개에서 담관을 타고 어, 십이지장으로 분비되어서 지방을 소화시키는 소화액이 액으로서 작용을 하죠. 쓸개를 떼어내더라도 담에서 바로 쓸개즙이 만들어져서 담관을 타고 내려와서 그 소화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지방의 소화에 약간 불리함이 있을 수 있으나 전혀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것이 요즘 현대의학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담낭 제거 수술도 어렵지 않게 하고 있죠. 한방에서는 담에 관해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결단과 포부와 담력 이런 쪽으로 어 많이 형상화를 하고 그쪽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한방 처방 중에 온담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담이 허약해서 잘 놀라거나 꿈을 많이 꾸거나 또는 뭐 겁이 많은 이런 사람에게 쓰는 약이고요. 한약재 중에서도 쓸개에 관련된 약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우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웅담이 있습니다. 어, 앞에 우황은 소의 쓸개에 형성된 결석, 예, 황금색, 노란색 결석을 꺼내서 그것을 이제 우황청심환 들어가는 약재를 쓰고요. 웅담은 곰의 쓸개즙이거든요. 이 두 가지를 보면 공통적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에 사용합니다. 우리가 우황청심환 하면 대표적으로 뭐 시험을 앞두거나 불안하거나 어, 깜짝 놀랐거나 이럴 때 청심환 하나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듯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진정시키는 대표적인 약재이고 처방입니다. 아, 웅담도 비슷한데요. 놀람 가슴을 진정시키는 효과와 더불어서 뭐 간의 소화 효소를 뭐 분비시킨다든가 또는 아이들 경기할 때, 또는 예전에는 간질이라고 불렀고 요즘에는 뇌전증이라고 하는 이런 질환에도 네, 우황이나 웅담을 처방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면 한방에서는 이 쓸개를 결단과 담력 이런 쪽에 기능이 있는 그런 장부로 보고, 그런 것이 허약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쓸개를 치료하는 쪽으로 약을 쓰고 쓸개를 마음을 안정시키는 약재로 쓰기도 했습니다. 네, 현대에 와서는 담낭결석으로 급성 증상이 생겼을 때 담낭을 떼어내는 수술을 함으로써 치료를 했는데 결코 줏대가 없거나 정신이 빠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네, 경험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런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쓸개 빠진 놈이라는 것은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생각했던 쓸개가 담고 있는 어떤 그런 정신적인 면, 그것은 이제 추상적인 거죠. 철학적인 것이기도 하고요. 그런 것에서 나온 관용적인 표현이다. 절대로 쓸개를 떼어낸 사람들이 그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속담은 속담일 뿐 오해하지 말자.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